발빠른 투자 정보, 손쉬운 주식 투자, 5스타 톡방 오늘도 활짝 열려 있습니다. 참여 원하시는 분들 샵 3232로 문자 보내주세요. 12월 7일 화요일 국내 증시는 오전장 등락을 거듭하면서 혼조세를 보였지만 오후 들어서는 오름세를 지속했는데요. 매주 화요일 화끈한 수익률을 자랑하는 김호영 대표와 내일장 성공 전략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코스피 코스닥 모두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장 특징과 함께 내일장 전략 전해주시죠.
네, 오늘 본격적인 대선 레이스가 시작됨에 따라 각 후보들의 정책 관련주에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1호 공약으로 데이터에 기반한 코로나19 과학적 방역을 내놓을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빅데이터 관련주들이 오전부터 강세 흐름을 보였습니다. 데이터 솔루션이 대장주로 상한가를 기록하기도 했는데요. 데이터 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다수의 소프트웨어에 기반한 클라우드 관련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입니다. 데이터 처리 그리고 MSA 아키텍처 구축 등 데이터 라이프 사이클 전 분야를 아우르는 노하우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30년 이상의 분석 컨설팅과 예측 분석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 외에도 오픈베이스와 케어랩스 등이 관련주로 강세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윤석열 후보 같은 경우에는 비대면 의료는 필수적이다라는 의견을 내세우면서 비대면 관련주들, 특히 이제 원격 진료 관련주들이 강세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현재 코로나19의 상황 자체가 비대면 의료 쪽으로 기울고 있기 때문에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인 시장 전략을 보게 되면은 지금 오미크론 변이종 때문에 시장이 글로벌 증시가 상당히 타격을 받았는데요. 어느 정도 진정이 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델타 변이보다도 위험도가 덜하다는 평이 지배적인데요. 다음 주 FOMC 정례회의를 주목하고 여기서 연준의 긴축이 속도를 내는지 여부에 따라서 시장 방향이 결정될 것 같습니다. 적어도 이번 주는 단기적 반등을 노릴 수 있기 때문에 적극적인 매매에 가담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전화 연결 감사합니다. 주식에 대한 유익한 정보 유튜브 SBS Biz 증권 구독과 함께 카카오톡 채널에서 SBS Biz 5스타를 검색 후 친구 추가하시면 만나볼 수 있습니다. 든든한 주식 파트너 5스타와 함께 언제나 성공 투자하세요.